네, 모의고사 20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0번이에요. 자, 첫 번째 문장 볼까요? In 2003, British Airways made an announcement that they would no longer be able to operate the London to New York Concorde flight twice a day because it was starting to prove uneconomical. In 2003, 2003년도입니다. British Airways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British Airways는 항공사 이름이에요. 고유명사니까 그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British 이 영국 항공사라고 합시다. 그냥 여기 영국 항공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Made an announcement가 뭐냐면 발표를 했다라는 거예요. 중대한 발표를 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들 announcement라는 뜻이 뭐다? 발표야, 발표. 자, 그리고 that이 나왔죠? 요 that은 여러분들 필기하세요. 동격의 that이야, 동격의 that. 뒤 완벽한 문장 나온다고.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들 학교 시험 문법에 which 있으면 바보야. 안 돼요. which 안 돼. that만 됩니다. 관계대명사가 아니야. They. 여기 they는 누굴까요? 뭐 이런 걸 이제 우리가 간접적 반복이라고 하는데 그 영국 항공사의 직원들이겠죠. 네, 사람들이겠죠. 그들이 no longer가 뜻이 뭐야? 더 이상은 뭐뭐 할 수 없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들이 더 이상은 be able to 할 수 없다. 부정문이니까. operate가 뭐야? 운영하다야, 운영하다. 얘들이 자, 뭘 운영할 수 없느냐? 런던에서 뉴욕까지야. London to New York 그러면 런던에서 출발해서 미국 뉴욕까지 가는 콩코드 비행기를 하루에 두 번 했는데, 콩코드가 되게 빠르거든요, 비행기가. 그 하루에 두 번 했는데 이거 운영이 안 된대. 보통 항공사가 운영을 포기할 때는 경제적 이유 때문이죠. 왜냐하면 it was starting, it, 요 it은 London to 뉴욕의 항공이죠. 이것이 시작했대. 뭐? prove 다음에 형용사를 적으면 뭐뭐로 입증되다, 뭐뭐로 판명되다 이런 뜻이야. 응? Prove 다음에 형용사. 그래서 경제성이 없다. uneconomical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준비한 문제가 뭐야? 경제성이 있느냐 없느냐 요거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문장에서는 동격의 that, 문법은 동격의 that 요거 봐두시면 되고요. 어휘 문제는 uneconomical, 그죠? 아시겠죠? 돈이 안 된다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 문장 가볼까요? Well, the sales for the flight on this route increased the very next day. 자, 이게 어떤 일이 생겼느냐? 얘들이 이제 하루에 한 번만 운행하겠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데 다음날, well 이럴 때 약간 그런데 이런 뜻이야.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이거를 시험에 however로 변형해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야. 그 비행에 이거 뭐야? 세모가 왜 나왔지? 오징어 게임인가? 자, 그 비행의 판매가 이 경로야. 루트가 뭔데? 경로. 경로인데 여기는 이제 노선이라고 하죠. 비행기는 보통. 적어봐. 노선. 이 노선의 비행, 이 판매가 증가된 거야. 그 다음 날부터. 뭐 당연하겠죠. 사람들이 야, 이제 하루에 두 번 안 한대. 하루에 한 번만 간대. 그래? 빨리 예약해야 되겠네? 뭐 이런 건가? 증가했대요. 증가했대요. 그 다음 볼까요? There was nothing that changed about the route or the service offered by the airlines. There was nothing. 아무것도 없었대. 그지? 자, 바뀐 건 없었대. 이 that은 뭐야? 동사부터 나왔네. 그러면 무슨 격? 주격 관계 대명사지, 그지? 오케이. 주격 관계 대명사야. 자, 그러면 그 노선이나 서비스에 대해서 바뀐 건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그냥 두 번 하다가 한 번 한 것뿐이지, 뭐 노선이 바뀌었다거나 아니면은 막 서비스 막 와인을 많이 준다거나, 이건 와인 내가 좋아하는 거고, 이런 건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었대. 자, 그리고 요거 봐봐. 요것도 이제 어법에 나올 수 있다. 제공되는 과거분사잖아. 항공사에 의해서, airline 항공사야. 항공사에 의해서 제공되는 서비스 노선에 관해서 바뀐 건 아무것도 없었어. 바뀐 건 오로지 두 번 운행하다가 한 번 운항하는 거, 이거밖에 바뀐 게 없었지. 그래서 선생님이 시험에 요거 한번 예상해봤어. 아무것도 없었다 적어야 되지. something, nothing. 뭔가 단어가 시험에 내기 좋잖아. 그래서 nothing 어휘 주의하세요. 자, 볼게. Merely because it became a scarce resource, the demand for it increased. 정말 중요한 단어가 나왔는데 merely because라는 말 한번 우리 적어보자. 요거 단지 뭐뭐이기 때문에 이 말이야. 단지 뭐뭐이기 때문에, 단지 그것이 scarce한 resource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scarce 보니까 이제 부족한, 희귀한 이런 말이야. 부족한. 여러분들 사실 우리 심리학에서 제가 심리학 많이 이야기하는데 경제학도 마찬가지야. 희소성의 원칙이라는 게 있어. 뭔가 없다 그러잖아요. 어? 저거 한정 판매, 어? 가격 올라가요. 알겠죠? 판매 올라가요. 신기해요. 자, 그래서 단지 그것이 부족한 자원, scarce가 부족한 이런 뜻이야. 자원이 되었기 때문에 demand가 뜻이 뭐야? 수요지, 수요. 그것에 대한 수요가 어떻게 되었을까? 그렇지. 증가했다라는 거지. 증가. 요거 학교 시험에 increase, decrease 나오겠지? 그래서 얘들아, 당연히 학교 시험에는 뭐가 나오겠니? 요게 빈칸 넣기로 나오겠죠? 빈칸 넣기. 맞죠? 자, 요게 빈칸 넣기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빈칸. 깜짝이야. 깜짝이야. 방송사고 사과드릴게요. 여러분들 정말 놀라셨죠? 예, 아, 저도 놀랐어요. 예.
자, 여러분들 그래서 쌤이 요거 <laughs> scarce 대신에 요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Rare, rare, rare. Rare가 희귀하다잖아. 아니면 요것도 어떨까? Uncommon. 근데 uncommon보다는 뭐 지금 봤을 때는 rare가 좀 좋을 것 같아요. Rare resource, scarce resource, 빈칸 넣기. 자, 좋습니다. 그 다음 문장 가볼게요. If you are interested in persuading people, then the principle of scarcity can be effectively used. 자, 또 빈칸 넣기 넣을 수 있죠, 요거. 만약 여러분들이 관심 있잖아. 그 다음에 여기 in 다음에 뭐니? Ing가 오지. Persuade가 뭐야? 설득하다지. 만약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설득할 때 막 설득하는데 관심이 있어. 누구를 막 설득하고 싶어. Persuade 뜻이 뭐라고? 설득하다. 그러면 원칙이잖아. 내가 금방 말했지. 이게 뭐야? 희소성의 원칙. 희소성의 원리라고 하자. 원리. 이것이 효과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는 거지. 됐죠? 그 다음 볼까요? 좀 문장 길어. 길어도 쫄 거 없어. 할 수 있어 우리는. If you are a salesperson trying to increase the sales of a certain product, then you must not merely point out the benefits the customer can derive from the said product, but also point out its uniqueness and what they will miss out on if they don't purchase the product soon. 자, if you are a salesperson 그랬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판매원이에요. 자, 그런데 trying to는 앞에 있는 salesperson 꾸며주는 거야. 자, 뭐냐? Certain product라는 말은 이제 특정한 상품이라는 뜻이에요. 자, 특정한, 모르시면 뜻 적으세요. 특정한 상품의 sales가 뭐야? 판매지. 판매를 증가시키기를 노력하는 판매원이라면, 예, 문장 길었지만 잘 따라오고 있죠? 그렇다면 then 그러면 너는, 자, 여러분들 not merely에다가 이제 형광펜 하시고 but also에다 형광펜 하세요. 그럼 여러분들 뭐야? Not merely는 여러분들 not only랑 같은 거야. Not only. 알겠죠? 그래서 당신은 benefit 이점을 point out. 여기서 point out은 강조하다 정도로 번역하시면 돼요. point out은 강조하다. 적었니? 자, 물건을 판매하려면 소비자에게 뭘 강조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점을 강조해야 할 뿐만 아니라 어떤 이점이야? 여기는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으니까 뭐야? 소비자가 derive from. 자, 뜻 적어라. 뭐뭐로부터 얻다.
The said, said는 say, said, said의 과거 분사니까 말, 이야기된 상품, 언급된 상품. 그 언급된 상품에서 소비자가 얻을 수 있는 이점을 강조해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뭘 강조해야 된다? 이게 학교 시험에 나오는 거죠. 이 상품의 uniqueness, 무조건 외워야 돼. 유일함. 이거 흔하지 않은 물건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꿔도 괜찮아. 제한된 공급, 한정 판매 이런 얘기죠. 이걸 강조해야 돼. 그리고 what they will miss out. 그래서 they는 소비자를 가리키는 거야. 소비자가 놓치게 될 것, 놓치게 될 것. 불완전한 문장 나오죠? 만약 그들이 그 상품을 빨리 구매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놓치게 될 것을 강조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자, 6번 문장 시험에 나올 게 굉장히 많아요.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이제 결론이니까 어렵지 않아요. 판매를 할 때 you should keep in mind. 우리 keep in mind 그러면 기억해야 된다. 명심해야 된다. 이걸 이제 bear in mind라고도 가끔 많이 적어요. Bear in mind, keep in mind. 자, 뭐 the 비교급, the 비교급. 빈칸 넣기 나올 수 있죠. The 형광펜 확실하게 그으세요. The more limited something is. 뭔가가 더 많이 제한되어져 있으면 있을수록, 제한되어져 있다. 단어 중요하죠? The more desirable it becomes. 그것은 더 desirable 된다. 더 desirable이라는 말은 가치 있는, 모두가 원하는. 여기는 해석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가치 있는, 뭔가 이제 valuable 해진다. 이런 뜻이 되겠죠? 좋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우리가 희소성의 원칙이라는 걸로 이제 나왔는데요. 일단 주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주제가 볼까요? The Marketing Strategy입니다. 마케팅 전략인데요. 희소성을 이용하는 마케팅 전략. Scarcity Marketing Tactics 그랬습니다. 희소성 tactic이 전략이야. Drawing on customers' fear. 뭐니? 고객의 어떤 두려움을 이렇게 끌어오는 마케팅 전략이에요. 뭐 뭔가에 대해서 놓치게 될까봐 하는 두려움. 뭐 여러 가지로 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면 희소성의 원칙, 이 말도 되게 중요해요. 좀 더 깔끔하게 말하면 희소성은 상품의 가치와 판매를 늘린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수고하셨습니다.